찹튜브. 롤도 킬 되게 많이 안 나오잖아. 1위도 되게 많이 안 나오네. 잠깐만, 전화 좀 잠시만 받을게요.
Wow.
Hi. 뭐야? 하이네시아님도 감사합니다. 어제 새벽에 뭐 없었어. 그냥 기타만 좀 치고 간 거라서. 아까 사양이 노래하고 있길래 이렇게 뭐 부르나 쭉 보고 있는데 사과난 오징어라는 곡이 누가 불러달라 했는데 MR이 없다고 만들어줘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한번 기타로 칠 수 있나 볼까 하는데 야, 노래를 제외한 아무것도 없더라. 진짜 유튜브에 올라온 노래를 제외한 아무것도 없더라. 기타 악보는커녕 피아노 악보도 없고 아무것도 없더라. 아무것도. 그래서 막 보는데 처음에 띵띵띵띵 띵띵띵띵 한 다음에 빠밤 빠밤 막 이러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. 그래서 빠바바밤 거기까지는 괜찮아. 빠빠빠빰 빰빰빰빰 빠밤 이러면서 들어가는데 뭔가 그 느낌이 안 살더라고. 원래 악보바다에는 없는 게 없거든. 악보바다는 신이거든. 대신 거기를 이제 안 가는 이유는 우리가 아는 그런 기타 악보가 없어서 안 가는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있단 말이야. 하다못해 피아노 악보라도 있으면 코드라도 알 수 있으니까. 와, 깔끔해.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심지어 그림을 그린 걸 제외하고는 커버도 별로 없어. 그래서 진짜 충격이었어. 노래 자체가 많이 들어본 것 치고는 굉장히 마이너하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야, 사양이 쉽지 않네 하고. <laughs> 이 노래거든요. 들어보면 알 거야. 이건데 이게 이거를 반주로만 연습을 하려면 이거거든? 등등등등 등등등등등등 따단 따다단다단 이건데 뭔가 심심하잖아? 그럼 여기서 코드를 좀 변형을 해서 좋은 노래로 바꿔야 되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너무해.